안녕하세요. 오늘은 화장품 오디엠 기업 잉글우드랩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지난 일 개월 동안 잉글우드랩의 주가가 지지부진한데요. 하지만 실적은 좋아질 수 있다고 보여지는 상황이라서 어떤 점들을 주목해야 할지 알아볼게요. 잉글우드랩은 크게 두 곳의 생산 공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바로 인천 남동공단의 잉글우드랩 코리아와 미국 토토와 본사 공장인데요. 이천이십오 년 실적 개선의 가장 큰 축은 바로 잉글우드랩 코리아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가장 큰 이유는 G사라는 대형 고객사의 주문이 폭발적으로 늘고 있기 때문입니다. G사는 연간 사천억 원 규모의 대형 인디 브랜드로 미국 화장품 시장에서만 판매하고 있죠. 이 G사가 잉글우드랩 코리아 전체 매출의 무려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G사의 수주액은 이천이십삼 년 육백억 원에서 이천이십사 년 삼백억 원으로 잠시 주춤했지만 이천이십오 년에는 오백억 원 수준으로 다시 크게 회복하고 있어요. 그동안 중국에서 컨테이너선 문제로 생산 지연이 있었는데 이런 문제들이 이 분기에 해결되면서 매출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물론 선적 문제는 언제든 재발할 수 있다는 점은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한국에서는 하나의 화장품 브랜드가 여러 오디엠 업체를 쓰는 경우가 흔하지만 미국은 그렇지 않아요. 특히 G사는 잉글우드랩에서 생산한 제품이 구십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로 독점적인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런 끈끈한 관계의 배경에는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우선 미국 현지에 잉글우드랩을 대체할 마땅한 오디엠 업체가 없고 잉글우드랩이 G사와 신뢰관계를 지키기 위해 굉장히 노력하고 있기 때문이죠. G사는 그동안 자사몰에서만 판매하다가 최근 얼타뷰티에 입점하며 유통 채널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타겟과 월마트 같은 대형마트 입점도 추진하고 있고 조만간 유럽 시장 진출도 계획하고 있습니다. 만약 G사의 유럽 진출이 본격화되면 잉글우드랩 코리아의 실적에 추가적인 성장 동력이 될 수 있습니다. 한편 미국 토토와 본사법인은 이천이십오 년보다는 이천이십육 년 실적이 더 기대가 됩니다. 현재는 실적 개선이 더딘 상황인데요. 자외선 차단제 매출은 좋아지고 있지만 전체 매출의 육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미국 현지 로컬 브랜드들의 실적이 좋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K-뷰티의 성장에 큰 타격을 입은 업체들로 그들의 실적 약화가 토토와 법인의 부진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희망적인 소식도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의약품으로 분류된 자외선 차단제고 두 번째로는 고객사의 다변화입니다. 첫 번째 요인부터 살펴볼게요. 일부에서는 미국 관세 때문에 한국 브랜드의 미국 현지 생산이 늘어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미국 인건비가 매우 높고 작업 속도도 느리기 때문에 십오 퍼센트의 관세는 영업상의 큰 레버리지로 작용하지 않을 거예요. 하지만 자외선 차단제는 미국에서 의약품으로 분류가 돼서 관세율이 이백오십 퍼센트까지 논의될 정도로 화장품과 상황이 다릅니다.
미국 현지에서 자외선 차단제를 생산할 수 있는 오디엠 업체가 거의 없기 때문에 잉글우드랩에게는 큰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요인을 알아볼게요. 국내 제이사를 비롯해 현지 인디 브랜드들의 매출 비중이 크게 늘고 있습니다. 특히 중국으로 나가는 글로벌 브랜드 M사의 레티놀 제품 주문량도 크게 늘었어요. 기존 대형 고객사 매출 비중은 사십 퍼센트로 줄었고 상위 다섯 개 고객사 매출 비중도 삼십오 퍼센트까지 하락하며 매출 구조가 건강하게 개선되고 있습니다. 이 분기 잉글우드랩의 매출 오백팔십억, 영업이익 백억을 기록하며 어닝 서프라이즈를 달성했는데요. 토토아 법인의 자외선 차단제와 잉글우드랩 코리아의 G사 대량 수주 덕분이죠. 설비 자동화와 영업 레버리지 효과로 영업이익률도 십팔 퍼센트까지 올랐습니다. 작은 화장품 오디엠 기업이라 분기별 변동성이 클 수 있지만 삼 분기에도 성장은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이천이십육 년 초에는 새로운 대형 고객사의 진입이 예상되고 있어서 이 소식은 multiple을 높이는 데 영향을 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잉글우드랩의 목표 시가총액은 이천이십육 년 예상 컨센서스 순이익 이천이백억 원에 이십 배를 적용한 사천사백억 원입니다. 현재 주가 대비 칠십 퍼센트의 상승 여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화장품 주가는 모든 종목이 함께 움직이는 경향이 있는데 이 분기 실적 이후 조정을 받았던 화장품 종목들이 삼 분기 실적 발표를 기점으로 다시 살아날 수 있을지 수출 데이터를 보면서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윤희버스였습니다.